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17년도 3회 기출문제 풀이 시간인데요. 11번부터 20번까지 이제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출문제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하고 전체 우리 이상심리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한데요. 와, 여러분 정말 저와 하나씩 하나씩 같이 걸어서 여기까지 온 여러분 너무나 응원하고 싶고 정말 여러분을 정말 지지합니다. 여러분의 노력들이 분명히 헛되지 않을 거고요. 마지막까지 정말 우리 최선을 다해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 조금만 더 애를 써보도록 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기출문제 풀고 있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하죠. 나오는 패턴들이 비슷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그리고 좀 정리하고 그랬을 때 빨리빨리 이것들을 시간 안배를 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좀 머릿속에 기억에 남도록 하는 것도 여러분 나중에 또 전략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좀 끝난 다음에 한 번 더 정리하시고 오답 노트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럼 마지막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11번 문제입니다. 다음의 특징을 가진 DSM-5 장애는 어떤 것인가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박스에 있는 것들 여러분 조금 잘 살펴보면서 우리 유추를 해야 되는데 우선 보기를 한번 볼게요. 심인성 둔주, 해리성 정체감 장애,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 그리고 해리성 기억상실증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그 같은 분류였죠. 요거 하나하나의 그 특징들에 대해서 조금 한 번 더 정리하고 짚어나가는 방식으로 좀 할게요. 심인성 둔주는 전반적인 기억상실, 전반적 기억상실. 그래서 이것에 걸린 분은 아예 자기를 새로운 사람으로 인지하게 되는 특징을 보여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으로 인지, 자신을 아주 새로운 사람으로 인지하게 되는 특징을 보이고요. 해리성 정체감 장애, 제가 계속 얘기하죠. 자, 23 아이덴티티, 자, 그 다중인격, 다중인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사람 안에 그 두 개 이상의 인격을 정체감을 지닌 두 개의 정체감을 지닌 경우를 말하고, 빙의 경험도 여기에 포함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 뭔가 내가 분리되어 있는, 내가 낯설게 느껴지는, 내가 분리된 느낌. 그래서 낯선 느낌을 갖는 것. 자, 해리성 기억상실증은 생활의 일부분만 기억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그 전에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언어적인 능력이나 지식, 그리고 비개인적인 정보에 대해서는 손상이 없는 그러한 특징을 보입니다. 그래서 생활의 부분적 기억상실. 자, 이걸 토대로 해서 한번 박스를 볼게요. 자, 첫 번째, 자기의 전체 혹은 일부로부터 분리되거나 이를 낯설게 느낀다. 바로 나왔네요. 자, 신체 이탈 경험을 할 수 있다. 내가 나를 이렇게 보게 되는 그런 경험. 현실 검증력은 그래도 계속 유지된다. 예, 현실에 대한 상황과 판단은 유지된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예요. 조현병의 좋은 예후 요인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좋은 예후. 조현병이 생겼지만 그 예후가 어떠냐에 따라서, 어떻게 발병됐느냐에 따라서 그 치료 결과나 예후가 좋고 나쁨이 나눠지는 거 우리 이론 수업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자, 우선은 예후가 좋은 그 경우들을 좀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요점 정리하고 상기하는 의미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병전 기능이, 병이 있기 전에 별탈 없어야 돼요. 병전 양호, 양호 기능. 자, 그리고 발병이 늦게 발병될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늦은 발병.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리고 이것이 사건이 발병이 된 명확한 이유가 있을 때, 명확한 발병 발병 이유가 있을 때에도 예후가 좋다. 그것에 대해서 해결하면 되니까. 그리고 짧은 활성기 증상. 그것이 이제 일어나는 그 기간이 굉장히 짧을 때. 짧은 활성기. 짧은 활성기 증상. 그리고 갑자기 발병되는 것. 급성 발병. 그리고 남성보다 여성이 좀 더 예후가 더 좋고요. 그리고 뇌 구조에 문제가 없을 때, 이상이 없을 때, 그리고 가족력이 없을 때에도 예후가 좋다. 자, 요걸 토대로 해서 한번 볼게요. 자, 높은 병전 기능, 병이 있기 전에 기능을 잘했다 이럴 때 예후가 좋지요. 그리고 양성 증상이 두드러지는 것, 이것도 좋습니다. 자, 나이가 들어서 늦은 발병도 예후가 좋고요. 그리고 뇌구조, 뇌에 이상이 없는 것도 좋은 예후입니다. 자, 네 개가 다 포함되네요. 그럼 2에 맞는 건 4번 A, B, C, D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 DSM-5에서 조현성 성격장애의 특징이 아닌 것은, 오, 드디어 나왔어요. 저 이거 꼭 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조현형, 조현성 되게 헷갈려가지고. 자, 조현성 성격장애. 자, 한번 읽어볼게요. 조현성, 조현형, 조현형과 조현성을 좀 여러분 구분할 때 조현형은 좀 더 뭔가 이렇게 좀 액팅 아웃하는 조금 더 괴기한 뭐 이런 느낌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잘 맺지 못하고 기이하고 너무나 행동이 이상하고 생각도 이상하니까 대인관계를 맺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조현형은 기이하고 괴상한 사고 행동. 대인관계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조현성은 반면 조현성 어떤 특징이 있냐? 뭔가 조금 사회적으로부터 고립되고 기피하고 이렇게 뭔가 음성적인 좀 느낌들이 좀 더 강한 특징이 있어요. 좀 고립 그리고 대인관계를 기피한다. 이 사람들은 하고 싶지만 본인의 그런 활동 때문에 이제 사람들과 관계가 어려워지는 거고, 이거는 오히려 본인이 기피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요걸 토대로 해서 한번 보면 거의 항상 혼자서 하는 활동을 선택한다. 대인을 기피하기 때문에 혼자서 하는 활동을 하고, 기이하고 편향된 행동을 보인다. 기이하고는 뭔가요? 조현형. 형이죠. 이거는 땡. 자, 타인의 칭찬이나 비판에 무관심해요. 네, 기피하기 때문에 뭔가 좀 이렇게 다운된 느낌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단조로운 그런 감정들, 정서들, 그런 표현을 보이는 것도 조현성 성격장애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됩니다. 자, 14번 문제입니다. B군 성격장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제 뭐 여러분 탁 찌르면 그냥 바로 툭툭툭 나오지 않나요? 자, B군 성격장애 어떤 모습을 갖고 있나요? 자, 우선은 감정적인 변화가 굉장히 많은 것, 극적인 그러한 성격들을 보이고, B군 성격장애의 종류는 자, 몇 가지가 있나요? 네 가지가 있죠. 다른 거에 비해서 네 가지. 반사회성, 그리고 연극성, 자, 그리고 경계선, 마지막, 그렇죠, 자기애성. 자, 우리 얘네들만 하면 재미없지요. 자, 우리 얘는 B, 그 다음에 A 할까요? A. A는 편집성, 이제 바로바로 나오죠? 조현성, 앞에서도 했죠? 조현형. 자, 그럼 C군도 우리 해야겠죠? C군은 자, 의존, 회피, 또 마지막 강박. 이제는 막 거의 찌르면 바로바로 나오는데요. 네, B군이 해당되지 않는 것. 경계선, 강박성, 어디 갔니? 얘는 C지요. 그러면 반사회성, 연극성. 자, 그럼 답은 2번이 되겠어요. 이런 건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 주셔야 돼요. 시간 안배. 자, 15번 문제입니다. 자, 15번 문제는 급성 스트레스 장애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의 감별 진단 기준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나누는 기준이 뭐니? 라는 부분인 거죠. 이것은 이제 가장 중요한 특징, 두 개를 나타나는 특징은 기간인 거예요. 기간. 이건 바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PTSD의 증상은 최소 1개월 이상. 자, PTSD는 최소 1개월 이상 나타내야 합니다. 자, 급성 스트레스, 급성 PTSD, 급성 스트레스 장애는 얼마나 되냐? 1개월 미만, 급성이니까. 그래서 이것이 1개월이 넘어가면 이제 PTSD로 넘어가고 1개월 미만일 때 급성 스트레스 장애다. 미만. 그래서 이 두 개를 나누는 그 기준, 진단 기준은 기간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6번 문제 하도록 할게요. 자, DSM-5에서 불안장애의 인지특성, 불안장애 인지특성을 모두 고른 거. 불안장애 인지특성. 자, 불안장애는 어떤 건가요? 자, 위험한 발생 확률이 되게 높게 인지되어서 그래서 굉장히 예민하고 불안하고 그리고 굉장히 과도하게 평가하고 그래서 결과를 굉장히 파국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를 불안하게 느끼는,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굉장히 그 결과를 끄집어 와서 현재 본인을 굉장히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러한 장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지적인 특성은 그 잠재적인 위험성에 대한 예민함, 자, 위험성에 대한 예민성, 과도한 불안, 파국 결말, 말로 이런 인지적인 내 생각에 의해서 생각의 그 왜곡으로 인해서 발생되어지는 장애이거든요. 요걸 통해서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상황의 위험한 측면에 대한 과대평가를 한다. 맞죠? 과대 확장해서 더 불안이 가중되어지는 모습 보게 되고요. 위험 신호를 찾기 위해서 그걸 찾으려고 내외적인 자극을 탐색합니다. 네, 불안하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 예측해서 본인은 이걸 준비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그것에 대한 그 자극과 원인과 신호들을 찾기 위해서 탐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현실적 근거가 없는 자신만의 규칙을 갖고 있다. 규칙? 규칙은 어느 장에, 누구에게, 어디에 포함되는 단어이고 그런 모습인가요? 맞아요. 강박, 강박적인 행동, 강박적 태도, 강박에 관련된 거라서 C는 땡 아니겠죠? 그러면 답은 A, B. 자, 1번이 되겠습니다. 17번 문제 보실게요. 17번은 공황장애를 설명하는 인지적 관점에 의하면 공황장애에 대한 얘기고 공황발작을 초래하는 핵심적인 요인인데 인지적인 관점에 의해서 공황발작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것을 이제 물어보는 그런 부분이네요. 자, 공황발작은 신체적 감각을 위험한 것으로 잘못 인식한 거예요. 신체적으로 있는, 드러나는, 보여지는 것을 잘못 인식, 즉 계속적으로 얘기했지만 호흡이 과호흡되면서 아, 난 이제 죽을 거야, 질식해서 죽을 거야 라는 인지를 통해서 파국적인 결말을 갖게 하고, 그리고 또 그 심장이 막 박동되어지는, 너무 빨리 뛰는 걸 보고 아, 나 이제 그럼 심장마비로 난 죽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또 파국적인 인지적인 그런 문제들, 그리고 또 뭔가 자신의 몸이 통제불능 상태에 있는 것을 보고서 또 뭐 나는 이제 또 사지가 마비될 거야 라는 그런 결론에 대한 파국적인 또 왜곡을 하는 것이 이제 공황 발작의 증상이고 그런 인지적인 과정이다라고 보는 그런 내용인데, 이것에 대해서 핵심 요인은 제가 이야기하면서도 여기 답이 나왔는데, 단순히 신체 건강에 대한 걱정과 염려를 이건 넘어선 거예요. 그리고 만성 질병에 대한 잘못된 귀인, 이건 사실 만성적인 질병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억압된 분노 표출에 대한 두려움은 아니죠. 사실 내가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억압된 분노는 아니에요. 신체 감각에 대한 뭐 과호흡, 그리고 심장의 두근거림, 그리고 통제되지 않은 내 몸에 대한 파국적인 오해석. 네, 제가 지금 이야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보기였습니다. 네, 이렇게 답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18번 문제입니다. 자, 정신분석적 입장에서 강박장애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방어기제가 아닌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를 요구하고 있어요. 첫 번째, 정신분석 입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그 중에서도 정신분석에서 강박을 어떻게 보는지, 근데 그 중에서도 방어기제가 아닌 걸 또 찾으라. 자, 우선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정신분석에서 강박의 방어기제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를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자, 정신분석에서 강박장애 방어기제를 고립을 보고 있고, 뭔가 생각, 행동의 고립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격리를 시키는 것. 고통스러운 기억에서 의식과 무의식의 격리. 그래서 떼어내서 아예 기억하지 못하고 무의식으로 이걸 보내버리는 것. 의식의 격리. 네. 자, 그리고 취소. 우리 취소, 퇴퇴퇴 많이 하죠. 취소. 다시 원상복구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속죄 행위를 하는 거죠. 원상복구, 속죄 행위. 이를 통해서 자신을 안정화되게 만드는 것. 예를 들어서 이제 부부가 막 싸웠는데 남편이 조금 더 막 격하게 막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다음날 출근을 하고 퇴근할 때 꽃을 사들고 자, 선물이야 라고 했을 때 이제 여기에서 속죄, 그리고 이렇게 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거야 라는 그런 원상복구의 그런 행위들, 이걸 이제 취소적인 방어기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대치는 이제 비슷한 다른 대상으로 그것들을 바꾸는 것. 비슷한 대상으로 바꾸는 것. 비슷한 대상으로 바꾸는 것. 이것을 잘 나타내는 우리 속담이 있죠. 꽝 대신 닭. 예, 그렇게 해서 대치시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동 형성. 반대로, 말 그대로 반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반대로 행동하기.
이것을 나타내는 또 속담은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거. 이러한 방어 기제로서 본인의 그 안정된 상태, 본인을 보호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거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방어 기제가 아닌 것을, 그러니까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이제 선택을 해라 이 말인데, 자, 격리 여기 있죠? 그럼 방어 기제가 맞죠? 자, 대치, 자, 했죠? 꽁 대신 닭, 그리고 취소, 네, 꽃 선물하는 거. 자, 투사, 투사가 아니네요. 투사는 타인에게 원인을 돌리는 거예요. 너 탓이야, 너 때문이야, 뭐 이렇게 뭔가 나한테 보여지는 거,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저 사람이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어쨌든 요 강박장애와 관련이 없는 것은 이제 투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번 알츠하이머에 또 관한 거네. 우리 처음에 이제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우리 이거 그냥 간단하게 넘어갔는데 너무 디테일한 걸 물어본다 하고서 굉장히 조금 당황했던, 그렇지만 우리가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세심하게 또 공부하고 준비할 수 있었던 것이 기출문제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또 긍정적인 반응이고 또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아마 여러분 알츠하이머 나오면 이제 걱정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알츠하이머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제가 앞에서 알츠하이머가 이제 저거 뭐죠? DSM-4에서 치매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거 제가 조금 헷갈렸던 것 같아요. 알츠하이머는 치매는 맞는데 DSM-4에서 그것이 치매라는 이름으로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 헷갈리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알츠하이머는 신경인지장애의 가장 흔한 유형이다. 네, 유형 중에 그냥 하나인 거죠. 신경인지장애 한 분류였습니다. 네, 맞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도 그 알츠하이머 이야기할 때 조발성, 만발성 이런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래서 제가 앞에 있는 조자, 만자를 그 한문으로 해석을 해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조발성, 조발성, 조는 일찍, 빠름 이런 얘기죠. 그래서 40에서 50대에서 발병되는 그 빠른 이른 시기에 발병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진행 속도도 빠릅니다. 속도 빠름. 그리고 언어 기능의 저하가 초기에 나타납니다. 언어 기능이 나타나는 것이 초기에 나타나게 되고요. 이제 반대로 만발성.
성은 노인기에 나타나고 진행 속도는 느림. 그리고 이 만발성의 그런 발병은 위에는 언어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이 나타난다면 이건 이제 기억력 손상, 치매의 가장 두드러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기억력 손상이 나타납니다. 요걸 토대로 해서 한번 보면 조발성이 만발성보다 더 빈번하게 발병한다. 아니죠. 치매는 노인에게 더 많이 발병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현저한 인지기능 장애는 기억장애이다. 그렇죠. 노인성에게 나타나는 거 기억장애가 나타나고 발병부터 사망까지 대개는 8에서 10년 걸린다. 좀 느리게 속도가 진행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자, 20번 품행장애의 DSM-5 진단 기준이 아닌 것은, 자, 품행장애는 충동조절 및 품행장애에 속하고요. 이 장애는 이 장애의 특징을 좀 보신다면, 자, 사람과 동물에 대한 공격성을 갖고 있는 것이 이 품행장애의 또 대표적인 그런 진단의 기준입니다. 자, 그리고 타인의 재산을 파괴하는 것도 대표적인 또 기능이고요. 또 이들 아무래도 타인의 재산과 이런 것들의 문제를 보이기 때문에 사기, 도둑질 이런 부분들도 이들에게 보여지는 특징이에요. 학습 문제는 이거하고 좀 상관이 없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3회기에 걸쳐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었는데요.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 인사를 여러분과 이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풀었던 문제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 이 기출문제에 있어서 좀 다르게 변형이 되고 응용이 되는 문제들이 이제 나올 테니까 여러분 그 중복된 부분들, 조금 꽈진 부분들 여러분 헷갈리지 않도록 잘 정리하시고 좀 일원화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다시 한번 이 기출을 보신다면 이론을 좀 수험서를 여러분 보실 때 이전과 좀 다른 시각으로 좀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어떤 것이 중요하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러한 개념들이 좀 생겼으니까 한 번 더 보시면 조금 더 여러분 기억 속에 더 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 노력하시고 애쓰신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또 바라고요. 그동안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